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비밀노트의 이정찬 대표입니다. 자, 요즘에 신문이나 방송을 보면은 종부세 대상이 몇만 명인데 이런 고지서가 이미 발송돼서 고지서를 받아보시고 그런 느낌에 대해서 많은 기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금년도 종부세 대상이 육십만 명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고지서를 받으신 분이라면은 제가 지금 방송하는 이 방송을 잘 보시고 음, 앞으로 어떠한 전략을 구사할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심사숙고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종부세 납부 기한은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왜냐면은 십이월 십오일인데 십이월 십오일이 휴일인 관계로 그 다음날, 그래서 십이월 십육일까지 종부세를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국세청에서는 십일월 이십일부터 고지서를 쭉 발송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 한 육십만 명의 고지서를 발송했어요. 자, 그런데 이런 고지서를 받고 받으신 분들의 느낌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자, 나는 은퇴하고 소득도 없는 집 한 채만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웬 종부세 폭탄이냐 하는 이런 폭탄 논리로 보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야, 그동안에 집값이 많이 올랐다. 따라서 나는 이만큼 세금을 부담해도 괜찮다 하시는 분이 있어요. 집값이 올랐기 때문에 괜찮다 하시는 분, 따라서 이런 종부세 고지서를 받고서 어떤 표정이 극단적으로 양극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종부세 납부 방법 및 음, 지연시 이자 몇 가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금융기관, 즉 은행에 납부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은 국세청 홈페이지인 홈택스를 이용해서 납부하셔도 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 스마트폰에 웹을 설치해서 납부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십이월 십육일입니다. 만약에 이 십이월 십육일을 약속을 못 지키시게 되면은 이후에는 일 단위로 계산해서 연 십 점 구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납부 불성실 가산세가 따라 붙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이 날짜를 좀 준수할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내가 납부할 돈이 현재 없다 한다면은 그 종부세 금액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인 경우에는 최장 육 개월까지도 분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납 제도도 적극 활용하셔서 지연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금년도 종부세가 많이 올랐습니다. 어느 정도 올랐냐면요, 우리가 이천십오 년도에는 종부세 대상이 한 이십팔만 오천 명, 그래서 종부세 세수가 일조 사천육백이십사억 정도 됐습니다. 자, 작년 같은 경우 종부세 대상이 사십육만 육천 명 정도 됐죠. 그래서 세수가 한 이조 천백사십팔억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금년도는 일단 대상자도 사십육만 육천에서 약 한 십사만 명이 늘어서 약 한 육십만 명이 대상이 되겠고요. 세수 역시 약 한 일조 가까이 올라서 삼조 삼백이십팔억입니다.
그렇지만은 자, 세수가, 종부세 세수가 한 일조 정도 올랐지만요. 자, 같은 기간 동안에 집값은 어느 정도 올랐느냐? 칠백조입니다. 그렇다면은 칠백 대 일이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어떻게 세수의 형평성 측면에서 그렇게 과도하지 않다, 이런 또 통계로도 볼 수는 이-, 있는 면이 좀 있습니다. 자, 올해 급등한 요인은 크게 한 다섯 가지죠. 최고세율이 이 퍼센트에서 다주택, 삼 주택자 이상 같은 경우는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죠. 그래서 먼저 세율이 대폭 올랐다 하는 게 첫 번째 요인이 되겠고요. 두 번째 요인은 서울의 주택 공시가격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평균 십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따라서 평균 십사 퍼센트 공시가격이 올랐다는 건요, 대단히 많이 오른 겁니다. 또한 과세표준 구간에서 그동안은 없던 삼억에서 육억 구간을 신설해서 그만큼 종부세 부담이 커졌다는 거고요. 또한 세부담 상한이 종전에는 백오십 퍼센트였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종전에 백만 원을 냈다면은 이번에 아무리 올라도 내가 백오십만 원을 넘지 못한다 하는 세부담 상한이었죠. 그렇지만은 일반인 같은 경우는 이 백오십 퍼센트가 올해도 변함이 없습니다만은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이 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 즉 두 배까지 오를 수 있, 있고요. 어, 삼 주택자 이상은 삼백 퍼센트, 즉 세 배까지도, 전년도 대비 세 배까지도 최대 예, 종부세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제도로 바뀌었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 즉 과세 표준에다 이게 곱하, 곱하기 하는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작년까지는 팔십 퍼센트였습니다만은 예, 금년도에는 팔십오 퍼센트, 이게 이제 순차적으로 계속 오르, 오르겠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 그래서 작년보다 이렇게 다섯 가지 요인 정도가 있기 때문에 올해 종부세 부담이 작년에 비해서 한 일조 가까이 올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부세를 계산하는 산출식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국에 있는 주택을 총합을 하는데 인별로 합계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육억이라는 기준시가를 공제를 합니다. 물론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구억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합니다. 자, 금년도가 팔십오 퍼센트고요. 해서 한 오 퍼센트씩 계속 올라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나온 산출액이 과세표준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과세표준 금액에 세율을 곱하고 그리고 나서 누진공제액을 차감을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율은 어떻게 되냐? 자, 일반 같은 경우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구간별로 다르죠. 그 다음에 삼 주택 이상자 등은 영 점 육에서 삼 점 이 퍼센트 구간이 되겠습니다. 또한 세부담 상한 같은 경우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일반은 백오십 퍼센트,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 이 주택자는 이백 퍼센트, 삼 주택자 이상은 삼백 퍼센트고요. 이렇게 해서 산출된 세액이 나오면은 거기에다가 농어촌 특별세 이십 퍼센트를 다시 합산을 하시는 게 납부해야 될 종부세 납부 금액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 주택자는 종부세를 어느 정도 부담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좀 샘플을 가지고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일단 전제 조건이 만 오십구 세이면서 오 년 정도 보유한 주택을 기준으로 샘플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동작구 이수 힐스테이트 전용 백삼십삼 제곱미터나 마포구 한강변에 있는 래미안 웰스트림 전용 백십사 제곱미터나 양천구 목동 센트럴 푸르지오 전용 백십팔 제곱미터 같은 경우는 예, 작년도에는 종부세 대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이 아파트들의 기준시가가 구억이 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런데 금년도에는 전부 다 대상인데 그렇게 많이 내지는 않습니다. 한 십구만 원, 이십만 원, 십이만 원 이 정도 수익이 되면 한 이십만 원 언저리, 언저리입니다. 물론 재산세까지 합치게 되면은 예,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 비해서 한 백만 원 이상이 올랐습니다. 백만 원 이상이 올랐습니다만은 아, 종부세만 놓고 보면은 크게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자, 또한 강남에 위치한 서초 반포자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 작년에 종부세를 한 팔십오만 원 정도 냈습니다. 금년도에 한 백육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 자, 대치동에 있는 대치 팰리스, 래미안 팰리스 같은 경우 작년도에 한 오십오만 원 정도인데 금년도, 금년도에는 한 백이십육만 원 정도 됩니다. 그렇지만은 재산세까지도 같이 올랐기 때문에 예, 작년에 냈던 보유세가 한 사백삼십삼만 원에서 한 오백십오만 원 정도 했다면 금년에는 육백이십일만 원에서 한 칠백육만 원 정도, 그 오름폭이 더 크죠. 자, 그렇다면 이런 데이터를 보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 일 주택자라면 아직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매년 오른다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놓치시면 안 되겠죠. 또한 만 육십 세 이상이면서 장기 보유자는 이 금액보다도 더 적게 나옵니다. 왜냐하면 장기 보유에 대한 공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아, 아직은 좀 견딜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 오히려 집값은 더 올라주기 때문에 이걸 내가 어떻게든지 부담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인식하시는 분들이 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다른 소득이 없는 음, 이런 은퇴자라면은 이런 부분도 좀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년 같은 경우는 부담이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이천이십이 년까지 공정가격 비율이 매년 오 퍼센트씩 오르죠. 또 기준시가가 매년 한 십 퍼센트씩만 오른다고 가정을 해도 이런 보유세, 이런 종부세가 아, 천만 원까지 꽁충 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다른 소득이 없는 분이, 어, 매년 종부세를 한 천만 원 근접해서 내 부담을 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시간을 갖고 우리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점이죠. 자, 그렇지만은 다주택자는 좀 더 심각합니다. 왜냐? 일단 세율이 높고 세부담 상한선도 높죠. 따라서 반드시 다주택자라면은 금년도에 내가 종부세가 아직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다라고 느끼시지만은 앞으로 갈수록 그 부담액이 커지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절세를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고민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절세 팁 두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별 분산입니다. 왜냐? 종부세나 재산세는 인별로 부과가 됩니다. 부부 합산 아닙니다. 세대원 합산 아닙니다. 따라서 인별 소유자 명의 분산을 잘 하시라. 따라서 부부간의 공동명의라든지 자녀 명의를 활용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잘 생각해 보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활용하시라. 아, 혜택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제는 주택임대사업자 제도가 보유세를 줄이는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혜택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라. 이런 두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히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팁, 인별 분산시켜라. 자, 그러면 한 사례를 보겠습니다. 사례를. 현재 일 주택자신데 추가로 더 한 채를 더 구입을 했어요. 서울에서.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현재 남편 명의로 잠실 주공 오 단지 한 채를 가지고 있는 분이 한 채를 더 샀습니다. 어디 걸 샀느냐? 반포 자이를 샀는데, 이럴 때 신규 구입을 하는 것을, 신규 구입하는 것을 남편 명의로 한 채를 더 샀다고 했을 때는, 예, 종부세가 이천삼백사십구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신규 구입을 하는 것을 남편 명의가 아닌 아내 명의로 구입을 했다면은 종부세가 칠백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무려 절세 효과가 천육백사십칠만 원 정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본다면은 절세를 한 칠십 퍼센트가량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 주택자 케이스가 신규로 한 채를 더 구입을 한 케이스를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실 주공 오 단지와 아, 동부이촌동에 있는 한가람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이런 이 주택자 케이스입니다. 전부 남편 명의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분이 한 채를 더 산다고 했을 때 이걸 남편 명의로 사게 되면은 종부세가 무려 사천만 원이 넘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신규로 사는 반포자이 아파트를 부인 명의로 취득을 하게 되면 종부세가 천오백삼십사만 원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절세 효과가 무려 이천사백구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단순하게 절세 프로티지만 놓고 본다면은 한 육십이 퍼센트 정도를 절세를 할 수가 있죠. 자, 이건 한 사례입니다. 따라서 이런 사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라는 겁니다. 따라서 자, 현재 남편 명의로 집을 가지고 있다면 신규 구입은 부인 명의로 한다든지 아니면은 부부 공동 명의로 구입을 한다든지, 또 부부간에 육억까지 증여세가 없죠. 물론 취득세는 있습니다만은 부부간의 증여를 통해서 어, 명의 분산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자녀 명의로 취득을 해서 한다면은 인별 분산이 되기 때문에 절세 효과에 굉장히 예, 효과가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절세 팁이죠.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라. 자, 그러면은 몇 가지 보겠습니다. 임대 개시일 또는 최초로 합산 배제를 신고를 한 해에 공시가격이 육억이 넘지 않아야 됩니다. 육억이 넘게 되면은 합산 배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수도권 외 지역은 기준시가 삼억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지방자치단체, 즉 구청이죠. 서울 같으면은 구청과 세무서에 매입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반드시 마쳐야 됩니다. 대부분 구청에는 등록하시고 세무서에는 등록 안 하시는 그런 사례도 종종 있습니다. 아니라는 거죠. 반드시 구청과 세무서에 동시에 매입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마친 주택이어야 된다 하는 점이고요. 세 번째는 임대 등록을 한 해에 그 첫 해가 되겠죠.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 사이에 반드시 관할 세무서에 합산 배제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이 기간을 놓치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따라서 구월 십육일부터 매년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세무서에 종부세 합산 배제 신청을 하셔야 된다. 이거 반드시 꼭 알고 계셔야죠. 자, 만약에 이걸 놓치시게 되면은 참 구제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리고 첫 해만 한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천십팔 년 삼월 삼십일 이전에 등록했느냐 이후에 등록했느냐에 따라서 또 제도가 달라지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작년 사, 사월 일일 이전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많이 하신 사례가 바로 이 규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먼저 의무 임대기간이 삼월 삼십일 이전까지는 오 년이었습니다. 즉 오 년 정도 의무 임대기간을 채우시면은 종부세 합산 배제 효과, 효과를 누리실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작년 사월 일일 이후에 등록한 경우에는 이 오 년이 아니라 팔 년 의무 임대기간으로 늘어났다는 것이고요. 또한 연간 임대료 인상률 오 퍼센트 규정을 철두철미하게 지켜야 됩니다. 만약에 의무 임대기간을 지키지 않았거나, 어, 그, 그, 그런 경우에는 이미 종부세 합산 배제를 받았던 그 혜택에 대해서 다시 납부를 하셔야 되고, 또한 해당 세액의 이자 상당액만큼 해당되는 것도 또 추징당하게 됩니다. 자, 이 부분 반드시 놓치면 안 되겠고요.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이죠. 이 구일삼 대책으로 인해서 임대주택에 대한 세제가 축소됐죠. 그 대표적인 게 뭡니까? 조정 대상 지역에서 취득한 주택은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도 종부세 합산 배제가 되지 않는다는 점이죠. 어? 그렇지만 예외 조항이 있다는 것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일단 조정 대상 지역 공고일 이전에 주택을 취득했거나 그 전부터 내가 쭉 가지고 있던 주택이라든지 분양권 포함입니다. 또한 매매계약 체결을 작년 구일삼 조치 이전에 체결하고 계약금을 지급했다는 사실을 증빙받을 수 있다면은 이런 종부세 합산 배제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자, 우리 일반 시청자께서는 어, 이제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활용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졌어, 이렇게 너무 포기하지 마십시오. 따라서 작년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사일 이전부터 소유하고 있는 주택이면서 기준시가가 육억이 넘지 않은 주택이라면은 지금이라도 임대사업자 등록을 등록하시면은 종부세 합산 배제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겠고요. 최근에 고양시 일부가 조정 대상지역에서 해제됐죠. 자, 그런 지역에서 지금 취득해서 기준시가 육억 이하라면은 어, 지금 등록을 해도 종부세가 합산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적극적으로 여기 활용하시라. 아, 임대사업자 혜택이 많이 축소됐다라고 너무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꼼꼼히 조항을 살피셔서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서 적극적으로, 어, 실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은퇴 이후에 타소득이 없이 일 주택자이면서 종부세가 부담이 되시는 분이라면은 가능한 이 년 이내에 갈아타기 하는 것은 어떻겠느냐 하는 측면에서 좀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한 현재 집값이 아주 가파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런 집값 상승 시기에 일단 내가 팔지 않고 보유할 수 있는, 즉 종부세를 부담할 수 있는 인내할 방안을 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지만은 다주택자라고 한다면은 금년도에는 부담이 좀 가능할 수 있습니다만은 앞으로는 다주택자는 더더욱이 부담할 수 있는 금액들이 커집니다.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절세 팁 두 가지, 명의 분산하라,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적극 활용하라, 이런 두 가지 팁을 나에게 적합한 게 어느 것인지 이걸 좀 따져보시고 이런 절세 팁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부동산 비밀노트에서 알려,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주관하는 무료 부동산 세미나가 매주 금요일 토요일 오후 한 시 칠 호선 논현역 사 번 출구 인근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아, 미리 전화를 주시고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 예, 서울전화 오삼삼 사천 번으로 미리 전화 주시고 오시면 되겠고요. 아, 세미나 주제는 지역별 시기별 주택시장 전망이라든지 전세시장 동향이라든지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노하우, 특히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재개발 지역이라든지 다세대 주택 투자 요령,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특히 제 세미나에 처음 오신 분에 한해서는 제가 세미나 끝나고 일 대일 무료 상담까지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